사람이 집을 떠나 어떠한 곳을 찾는 데는 이유나 목적이 있다. 그런데 그곳이 예로부터 사람을 살리는 길, 사람을 살리는 땅이라면 어떨까? 과연 실제로 그런 곳이 존재할까? 문경에 가면 꼭 가봐야 할 곳이 있다. 경북 8경 중 제1경으로 수려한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진남교반이다. 그 유구한 역사를 품은 길 위에 우뚝 선 고모산성이 있다. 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 지어진 고모산성은 수많은 생명을 살렸다.
여기가 바로 고모산성이잖아요.
예, 그렇죠.
<laughs> 고모산성 뜻이 뭐예요?
고모산성의 고모는 우리가 보통 말하는 고모할 적에 그 고모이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여기 산성을 세울 전설이 전해지는데 고모 할미하고 그다음에 마고 할미가 성쌓기 내기를 해서 고모 할미가 이겨서 고모산성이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래서 고모산성인 거예요?
예, 예, 예,
<laughs> 여기서 많은 전투들이 또 뭐 이루어졌다고 들었는데 어떤 어떤 전투들이 이루어졌나요?
예, 예. 이 일대가 고구려하고 백제하고 신라가 서로 영토 다툼을 하던 곳이고 여기가 핵심 지역이기 때문에 여기를 뺏기 위해서 서로 큰 전투들이 많이 일어났는데요.
네.
그때 신라 측에서 고구려 군을 막기 위해서 이 높은 고지대에 성을 쌓은 걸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올라오기 힘들었지만 딱 경관을 보니까 딱 방어하기에 딱 좋은 경관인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전쟁이 일어났던 그런 곳이긴 하지만 워낙 고지대다 보니까 또 주변이 명승지도 많고 산세가 수려하고 그다음에 강까지 있어서 아주 경관이 훌륭한데요.
네. 네.
또 저 아래로는 영강하고 토끼비리, 저기 우리 했던 토끼비리까지 다 보입니다. 토끼비리가 얼마나 큰 위험한 벼랑인지는 여기를 보면은 딱 느낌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관이 굉장히 수려해서 과거의 역사도 느껴보고 그다음에 좋은 경관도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역사 탐방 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모산성 옆으로 이어진 토끼비리는 과거 영남대로에서 한양과 부산을 잇는 가장 위험한 길이었다. 그 아찔한 매력 때문에 옛길 중 최초의 문화재로 지정됐다.
이 토끼는 우리가 그냥 알고 있는 토끼이고 비리는 벼랑이라는 낭떠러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순 우리말입니다.
아, 네.
여기는 낭떠러지라서 다니기가 굉장히 힘들고 힘든 길인데, 영남대로에서 저 문경에서 저 부산까지 가는 길의 핵심 도로입니다. 여기 대단히 위험하지만 앞에서부터 쭉 오다 보면 돌이 사람들이 발로 밟아가지고 맨들맨들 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길이지만 상당히 중요한 길이고, 그러다 보니 이 길을 많이 오갔던 분들이 그림으로 남긴 것도 있어요.
네. 아.
권진흥 선생이 그린 봉생천이라고 하는 이 냇물 위에서, 냇물 저 밑에서 여기를 바라본 그 아름다운 그림도 남아 있습니다.
네. 어.
아주 길진 않지만 험하기로는 여기가 아마 가장 험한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험하지만 지나갈 수밖에 없었던 옛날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녔던 그런 길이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가지는 못하지만 꼭 한번 옛날 분들이 얼마만큼 이렇게 험한 곳을 다녔는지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
네. 그런 것도 느끼고.
두 사람이 다니기가 좀 힘들어요, 여기는.
요새는 함곡관처럼 웅장하고 험한 길 촉도처럼 기이하네. 넘어지는 것은 빨리 가기 때문이요. 기어가니 늦다고 꾸짖지는 말게나. 문경 대표의 성과 길을 봤다면 문경 대표 정자 봉생정을 볼 차례다.
여기는 서해 유성룡 선생이 자주 들렀던 곳이고, 그래서 그 당시 지어졌다가 중간에 이제 또 무너졌다가 19세기에 다시 지어지고 했던 여러 번 그 중수를 거친 그런 곳인데요.
아. 네. 네. 아. 네네.
서해 선생이 뭐 우리 너무도 잘 아는 것처럼 안동 하회가 고향이시잖아요. 거기에서 이 영남대로를 통해서 조령을 넘어서 서울까지 가시는데, 요즘은 하루면 가지만 옛날에는 며칠이 걸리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뭐 아는 분한테 이렇게 묻기도 하지만 자주 오가시기 때문에 머물 곳이 필요했고, 그걸 또 경치 좋은 곳에 만들으셨어요. 여기가 바로 문경 세제 넘기 전에 경치 좋은 곳에 이렇게 만드신 거고요.
봉황이 부는 피리라는 뜻의 봉생정은 명당인 여의주에 속하는 지점. 봉생정을 휘감은 노송이 운치를 더한다.
유성룡 선생은 뭐 너무도 유명한 분이신데 뭐 또 많이 알려진 사실이지만 당시에 국난을 극복하는 데 크게 기여한 것 중에 하나 이순신 장군을 추천하고 보호한 그런 역할도 아주 유명하고요.
네. 예.
또 임진왜란 때 겪은 전쟁의 다양한 흔적들, 전황 이런 것들을 기록한 그 징비록이라고 하는 책이 있잖아요.
네. 네.
예, 그거는 우리의 국보로도 정해져 있을 정도로 대단히 중요한 그런 사료인데 자기 체험에 기반해서 이렇게 만든 거라서 거기에 대해서 좀 편파적이다라는 이야기도 있긴 하지만 그만큼 또 자세하게 전황을 묘사한 것도 없거든요.
네. 예. 네.
굉장히 귀중한 사료인데 그거 역시 유성룡 선생이 만든 그런 것이죠.
어. 네, 교수님께서 아까 그 이순신 장군을 발탁하셨다라고 하시잖아요.
예, 예.
그러면 진짜 보통 분이 아니시잖아요.
그렇죠.
사람 보는 눈도 있고 이제 경관, 좋은 경관을 보는 분도 있고 이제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이런 좋은 자리를 볼 수 있는 안목은 아무나 갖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네. 그쵸.
산수 경치, 사람이 살아야 할 곳을 정하는 눈이 굉장히 밝은데 그분이 살고 계신 하회도 보면은 자리가 너무 좋잖아요.
아, 네. 그쵸.
그죠? 그런 안목이 정말 탁월하신 분 같습니다.
별 세 개와 같은 자연 속에 정자를 짓고 제자와 함께 소요하니 땅의 기운이 찬란하게 빛났다. 경사스러운 소리를 듣는다는 뜻의 문경이기 때문일까. 새도 날아서 넘기 힘든 고개라는 뜻의 조령이라고도 불렸지만 문경새재는 오랜 시간 많은 사람의 발걸음을 모았다.
문경새재 길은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가장 큰 길입니다. 그래서 국가의 대동맥이라고도 볼 수 있는, 요즘으로 치자면 경북고속도로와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큰 길이고, 그러다 보니까 국방상으로도 대단히 중요하고 한 그런 길이죠.
아, 네.
그래서 군사적 요충지에다가 길로서도 대단히 중요한 그런 길입니다. 그 핵심 지역이 바로 여기 저 보시는 주울관이라고 되어 있는 그런 세 개의 관문 가운데 영남 쪽에서는 가장 앞선 그 길이고, 여기가 군사적으로는 1차 방어선이다라고 이렇게 봐야 되는 그런 것이죠. 실제로 큰 역할은 하진 못했습니다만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는 길입니다.
네.
그러니까 임진왜란 이후에 지어져서 큰 역할을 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예,
보니까는 이제 문경새재 하면은 사람들이 참 거닐기 힘들다, 뭐 새도 넘어가기 힘들다라는 이야기가 있던데, 근데 실제로 와보니까 꼭 그런 것 같지 않거든요.
예. 예, 예. 국가에서도 이 길을 명승으로 지정을 해서 많은 분들이 다닐 수 있도록 이렇게 한 길입니다.
네.
그래서 아주 다니기 좋고, 우리가 실제로 다녀보면 굉장히 긴 길이 나무도 울창하고, 그 다음에 그 계곡도 물소리도 막 깨끗하고 맑고 한 그런 기선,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시원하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연인들하고 오기도 참 좋을 것 같고 가족 나들이에 너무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예,
자연 경관도 아름답고 옛날에는 이제 선비들이 주로 오가고 뭐 또 상인들이 오가고 이런 길목이었다면 요즘 이제 관광객들이 북적이는.
예, 예, 그렇죠. 예. 여기는 1000년 이상 우리 조상들이 다녔던 그 길에다가 최근에 새롭게 정비를 해서 가장 편안하게 다닐 수 있는 그런 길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와서 한번 걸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예.
울창한 나무를 벗삼아 걷다 보면 자연과 보물찾기 하듯 물, 바람, 돌, 시간이 만든 절경이 그 모습을 드러낸다.
네, 교수님 지금 시원한 물줄기가 쭉 내려와가지고 한 곳에 모여 있는데 이게 바로 용추계곡이죠.
예. 예. 예, 맞습니다. 여기가 문경새재의 용추 계곡 구간인데요. 이 교귀정 바로 앞에 지금 비가 많이 온 뒤라 물도 아주 시원하게 폭포를 이루고 있고요.
네.
그 밑에 그 소가 굉장히 깊은데요.
네. 아,
거기에 보통 용이 살고 이무기가 산다고 예전 분들은 많이 믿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용추계곡 아주 시원한 그런 계곡을 이루고 있습니다.
어, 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정자 위에 올라와 있는데 이 정자에 대해서도 좀 특별한 또 역사가 있다라고 들었어요.
예.
<laughs>
예, 여기가 교귀정인데요.
네.
교귀정을 직역하면 거북이를 교환한다는 건데, 그 거북이는 거북이 모양을 한 도장을 서로 교환하는 건데요. 그게 바로 경상도 관찰사가 가지고 있는 직인입니다. 그래서 신임 그 관찰사하고 전임 관찰사가 바로 이 자리에서 서로 임무를 교대하는 그런 의식으로 바로 그 도장들을 이렇게 주고받는 그런 행사가 바로 이 자리에서 벌어지는 거죠.
아, 아, 역사적인 자리네요, 여기가.
아, 맞습니다. 저 풍경이 굉장히 아름다운 저 용추계곡 앞에서 이렇게 임무교대를 하니까 뭣도 있는 거죠.
<laughs> 네. 교수님, 이 다리 이름이 뭐예요? <laughs> 네.
이 다리 이름이 조곡교입니다.
아,
세조자에 골짜기 곡자에 다리교자, 그래서 조곡교입니다.
아, 조곡교.
예, 예.
네.
지금 보시다시피 계곡물이 아주 큰 소리로 흐르고 있는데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경관을 자랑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아마 문경새재 관문 중에서 이 조곡교, 조곡관 이쪽이 가장 아름다운 그런 것일 겁니다.
다리와 계곡이 이루는 아름다운 조화 속에 문경새재의 제2관문이 있다.
교수님, 여기가 바로 조곡관인가요?
예. 예, 맞습니다. 저 뒤에 조곡관이라고 쓰여져 있는데요.
네.
이 문경새재는 관문이 세 개가 있어요. 연풍 쪽에는 조령관, 여기가 두 번째인 조곡관, 그 다음에 문경 쪽으로는 주흘관에서 이렇게 세 개가 쓰여져 있는데요.
네. 네.
전부 영남 제1관, 영남 제2관, 영남 제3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가 그 중앙에 있는 조곡관입니다.
네, 교수님, 여기가 관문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전쟁도 많이 일어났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외적이 침입했을 적에는 여기를 거치지 않으면은 서울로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방어용으로 진지를 무려 3개나 관문을 이렇게 설치를 했던 거고요.
네. 네.
여기가 중간입니다. 그래서 다른 곳에서는 이렇게까지 3개를 이렇게 설치하지 않았는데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3개를 설치했고요.
네.
뭐 전쟁이 일어날 때 대비해서 군사들이 배치가 돼 있긴 하겠지만 실제로 여기에서 전투는 이뤄진 적이 없습니다.
네. 네. 없어요?
예.
<laughs> 전에 있었으면 좋았을 걸.
예. 아, 맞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는 그런 대목입니다.
과거에도 지금도 아름다운 길, 사람을 살리는 길. 우리의 역사는 그렇게 길 위에 존재한다.